반갑습니다. 크립토스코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AI 에이전트 코인 관련 영상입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암호화폐 관련 실시간 정보 확인은 크립토스코프 텔레그램 채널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24년도 가장 핫한 메타 중 하나는 AI 테마 코인이었습니다. 다만 25년도 들어서 테마 강세가 꺾이면서 잠시 약세로 돌아선 상황인데 다시금 AI 테마의 훈풍들이 불고 있습니다. 최근 AI 에이전트 리스트를 공개하면서 AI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native 암호화폐 토큰이 다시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사 엔비디아의 주가도 다시 반등하며 AI 관련 섹터들도 다시금 상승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샘 알트먼의 오픈 AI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그록 등이 이슈가 됐고 중국의 딥시크 또한 한 차례 관심을 이끌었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로 인하여 최근 다시 시장에서 AI 테마의 재부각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AI 코인의 특징 그리고 앞으로의 활용성은 무궁무진하다. 미래 성장성이 매우 강하기도 한 메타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관심을 가져가야 합니다. AI 테마 코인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는 신개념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인공지능은 블록체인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으며 예를 들어서 블록체인 검증 메커니즘에 AI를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AI DApp을 사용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AI 마켓플레이스도 개발되고 있으며 개발자, 사용자 모두를 위한 플랫폼을 앞으로 더 빠르게 제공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결국 종합해보자면 AI 코인의 공통점은 암호화폐, 블록체인 앱, 웹마켓 프로젝트 등에서 인공지능의 활용성을 앞당긴다는 것입니다. AI 에이전트 그리고 AI 코인의 메커니즘은 굉장히 유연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프로세스에 접목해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서 활용하게 될 거고 그걸 가능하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AI 코인 사용자는 토큰을 staking하여 정기적으로 reward를 혜택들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로서의 가치와 활용성의 가치 모두 잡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AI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최근 다시 AI 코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2025년 주목할 AI 코인 리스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도 다시금 주목할 AI 코인 니어 프로토콜은 확장 가능한 솔루션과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위한 최고의 AI 코인이며 인터넷 컴퓨터, full stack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최고의 AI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다음은 렌더코인입니다. 렌더코인은 인공지능 에이전트에 대한 대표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트텐서 코인인데 탈중앙화 GPU 렌더링을 위한 최고의 인공지능 코인, 효율적인 query 및 자동화된 의사결정을 위한 최고의 AI 코인입니다. 다음 여러 AI 코인들이 있는데 AI 얼라이언스, 패치 AI, 싱귤래리티 네트워크, 오션 프로토콜 등 세 네트워크를 하나의 인공지능 네트워크로 통합된 AI 프로젝트 코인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AI는 앞으로 우리 생활에 더 필수적으로 다가올 거고 25년도 다시금 기대되는 메타 중의 하나인 AI 코인 투자 전망 매우 긍정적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AI는 앞으로 더욱 발전할 핵심 기술 중 하나로 AI 테마 코인은 코인 거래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게 될 건데, 많은 업계 전문가들은 AI 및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AI 코인은 유틸리티가 매우 우수하며 자동 거래, 코인 시장 분석 등 다양한 기능도 제공해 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시즌 시장에서 AI 관련 코인이 한 번 더 큰 상승을 해줄 것으로 매우 기대가 됩니다. 현재 24년도 상승 대비 많이 하락도 했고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지금부터 다시 집중적으로 관심 갖고 투자를 한다면 25년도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겁니다. AI 코인 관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